아, 저 아니에요.
어, 바꿨어요?
네, 저, 저 목동으로 바꿨어요. 기술사 목동이, 목동이에요.
아, 진짜요?
이제 기술자도 팔아서 이제 농부로 바꾸게요.
오. 아, 이제 그러면 밀을 빨리 구하셔야겠네.
네, 저 그래서 그 밀 농사하는데 이거 더 놀리려 하는데 인챈트 박스 있어갖고.
아, 제 거 밀 얼마나 자랐어요? 많이 자랐나?
잠시만요. 어, 뭐야. 어, 책이 없어진 것 같은. 저 지금 팔천 남았어요.
예? 왜요?
팔천 원.
왜요, 왜요?
저 그거 해가지고 땅 샀는데.
아, 땅 몇 개예요?
땅 산, 땅 하나 샀는데. 근데 이거 왜 땅 문서 일 다시 사밖에 없지? 금방 오른쪽 클릭했는데? 나갔다 와야 되나?
예, 한번 나갔다 오세요, 나갔다 오세요.
어, 뭔가 이상한데, 돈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됐을 거예요.
어, 예, 일단 삼 다시 사 샀다.
오, 좋은 땅 사셨네.
좌클릭, 주인 권한 획득.
아, 부럽다, 선생님.
땅. 제가 팔천 원이면 세금도 적게 내고 좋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선생님처럼 돈 벌어야겠다. 저는 진짜 도박 안 믿으려고요.
도박이 저게 저도 그냥 아무 무소유 정신으로 있었더니 갑자기 걸리더라고, 양띵님이.
어, 저거는 진짜 뭐 받을 생각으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발들 생각으로 하면 안 되고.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있어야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모든 도박이 다 그렇죠. 생각 없을 때 잘 되죠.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을 때.
맞아요. 진짜 무소유.
맞아요. 어, 근데 버- 이거 시간 왜 이리 빨리 가요?
그니까요.
벌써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아이고, 잘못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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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 뭐 만들려고 했는지 아는 사람?
어, 작업대?
아닌데? 어, 나, 아, 아, 그거 뭐야. 그거 피스톤.
아,
잠시만요. 아, 이게 너무 만드는 법도 까먹어버려, 계속.
어, 이거 진짜 새로운 폐광이네?
아, 피스톤 철 들었구나.
이거 실 제가 그냥 캐버릴까요?
그렇군요.
그냥?
아이고, 네. 아니면 저 그냥 저는 저 시- 기술자 버리기 전에 실 주셔도 상관없고
아, 그렇네.
공급기 만들면 되니까.
공급기가 오천 원 얼마였죠?
아니요, 공급기 사백오십 원인데?
아, 공급기 가격 떨어졌네요.
네. 아니, 원래, 원래 사백오십 원이었어.
어, 근데 그게 실이 육백 원이었어요?
네.
헐, 뭐야? 실이 말도 안 되게 높았었구나.
아, 그렇네. 나 사냥꾼이었는데 나 공급기로 팔았어. 어, 뭐지? 공급기 왜 사백오십 원이었어?
어, 원래 다,
아, 발사기, 발사기. 발, 발사기랑 공격기랑 다르지 않나?
네네, 맞아요.
발사기가 시, 그, 활 드는 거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발사기가 이천 원.
아, 이천 원.
이득이에요, 발사기가.
훨씬 비싸네. 근데 왜 사람들은 삼성이는 왜 실로 팔았을까요?
발사기가 이득.
그죠?
그 사람은 기술자가 아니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그렇네. 그래, 아, 맞다. 그리고 화살 만들어야 되지 않아요?
아, 맞아요. 활 만들어, 활.
실 세 개 들잖아요.
맞아요. 활 만들어요.
그러면은 이천백 원인데.
아, 이제 빵이 돈으로 안 보여요. 그냥 먹을 걸로 보여요. 진심.
맞아요.
아, 레벨 이십구인데 일업 해야 되는데, 일업?
이만 더.
뭐 다른 사람한테 전화 많이 했어요, 오늘?
아, 저는 뭐 전화 오더라고. 돈이 <laughs> 생기니까 그냥.
아, 역시 사람들은 돈을 너무 밝혀서 문제야, 그죠?
그러니까요. 미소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변함없이 전화 주셨는데 사람들은
그죠? 다들 원래 전화 안 하다 갑자기 되게 많이 줬죠.
그러니까요. 이래서 진짜 또 인연을 끊어야 되나 봐요. 돈 로또 걸리면.
어? 아, 여기 후추님 있구나. 맞아요, 그거 그래요.
이거 다음에 팔아야지. 공급기랑 주크박스, 끈끈이 피스톤 다음에 팔아야지.
어, 저 끈끈이 피스톤 만들 그거 있는데 드릴까요?
어, 근데 주면 좋죠. 근데 이거 막 스테이크랑 지금 다 팔고 싶은데 이거 지금 팔면은 아 뭔가 돈 뭔가 이거 팔아놓게 파산되기 직전에 다 팔아야 될 것 같은 느낌?
네네. 그래요?
모아놨다가 템? 뭔가 지금 팔아봤자 이득인 게 없어. 그냥 땅 사고 그런 거밖에 없어갖고. 아, 그러니까 세금 세금도 그렇고.
세금도 나오고.
아, 그냥 세금 많이 낼까? 그냥 다 팔아서.
에이, 그건 좀 아니고. 잘 모르겠어요. 이게 선생님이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제일 낫지 않을까요?
네, 근데 이게 진짜 즐게임으로 할래 건 저 계산 안 하고 게임할래 했단 말이에요.
예, 예.
네, 진짜 계산 안 하고 게임하니까 복이 오네요.
어, 부럽다. 근데 저도 요번에 솔직히 별 생각 안 하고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근데 어쩌다가 돈을 벌게 됐는데, 일단.
어, 삼 다시 사. 이건 뭐 키우지? 소 키우나?
어, 아, 맞다. 선생님도 속 키워요, 그냥.
근데 저도 소 키우려고요. 다음에 소 키우려고.
삼성님한테 그리고 약탈권 빌려주지 마요. 왜 빌려줘요?
너무 착해서 탈인 것 같아요.
빌려줬어요?
아니, 안 빌려줬어. 그 제가 진, 조건을 걸었어요. 뼈, 자기가 들고 있는 뼈 다 주는 거랑 뼈 네 개 또 뼈가루 사십 몇 개?
몇 개 있대요, 뼈?
그거랑 그리고 진주도, 진주도 하나.
사실, 그럼 저한테 그거, 아, 별로예요, 그거 선생님. 그거 있으면 돈을 얼마나 버는데 그걸 몇, 얼마나 빌린대요, 시간을?
이십 분.
그거 삼성, 삼성님한테 그거 주죠? 삼성님 한 이십만 원 벌걸요? 그거 주- 빌려주면? 빌려주지 마요.
오.
차라리 절 빌려주세요, 저를. 차라리 빌려주려면 절 빌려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 아, 맞다.
와우.
선생님 그거 할래요? 칼에다가 화염 붙일래요?
화영?
예, 어차피 고기 구워서 팔아야 되지 않나?
한 번 더 인챈트 되나, 이게?
예, 그 모르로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거 책에다가 그 인챈트 바르자, 이 말이죠.
예, 예. 예, 제 책이 있거든요, 화염책. 제가 화염책이 또 있어요, 말도 안 되게.
음,
그래서 붙이는 게 석탄도 안 되고 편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실래요? 원하시면 제가 화염책 드릴게요.
근데 미소님 목동 하실 거죠?
네, 저 바꾸려고요, 이거, 대장장이.
그러면 다음에 하죠, 다음에. 다음에 붙이죠.
다음에 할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거의 이제 삼십 렙 찍거든요? 그럼 찍으면은 가서 인챈트 바로 할게요, 곡괭이.
넹.
어, Redstone. 이게 저는 redstone을 캐러 왔는데 다른 게 오히려 많이 나와요, 이상하게.
이렇게 하고.
인생 게임엔 높이 제한 없었지 않나?
아, 있긴 있었는데 높았죠?
음, 많이 높았죠.
하지만 이번엔 땅이 좀 많아서.
이게 땅이 왔다 갔다 거리는 게 시간이 아까워.
그죠?
텔레포트 있었으면. 헉!
왜요?
포탈 모드 넣고 싶다. <laughs> 진심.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포탈 모드 넣으면 대박인데.
좀 좋은, 편한 편리한 모드 넣었어요. 그냥 집하면 자기 집으로, 집하면 자기 집으로 가지는.
어, 그러니까 땅 하면은 자기 땅 가지고.
완전 편할 것 같은데.
맞아.
어, 일단
아, 여기에는 나도 소 키우기로 했지?
자, 스켈레톤. 아, 뼈 열두 개 모았다. 뼈 모으기 완전 힘든 것 같아요.
맞죠.
네. 일단 뭐 이제 저 나갈게요.
예.
냄주.
아유, 소 많이 자랐네. 아니, 나는 그냥 소 키워서 소만 잡아도 돈 개벌 텐데.
맞아요. 소 그냥 백 마리 사세요. 백 마리.
그냥 백 마리 사서 백 마리 다 잡으면 그게 이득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완전 이득이죠.
약탈검 때문에.
훨씬 이득일 텐데. 그리고 화염 붙이면 그냥 개이득.
완전히, 완전 이득이죠.
화염 붙이면 개이득.
아, 뭐 만들랬지 또?
그리고 내구도 달 때마다.
아, 너 왜 이렇게 까먹냐? 뭐 만들려고 했는지.
어...
이거다. 됐다. 이- 기억났어요. 울타리.
아하. 내구도 달 때마다 그리고 그거 해도 괜찮지 않을까요? 내구도 달 때마다 다이아로 수리.
응, 맞아요.
제가 마침 다이아가 또 열한 개가 있거든요. 아니구나, 열세 개 있구나.
와우.
제가 좀 많이 모았어요. 자, 저희 둘이 동맹하기 잘한 것 같아요.
맞아요.
서로 도움 되게 많이 되는 것 같네. 이거 보니까 착한 사람끼리 동맹을 맺어야 돼요.
소랑 돼지. 다시 봐야겠다. 가격표.
아, 맞다. 인챈트 해야 되지.
근데 여기 있을 텐데. 농부.
우와.
농부가,
오, 나 밀 되게 많이 자랐다. 아싸.
음, 나 사탕수도 많으니까 가죽으로 그냥 책가기펜 만들어도 되겠지?
아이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책가기펜 있으려면 기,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 닭도 키워야겠네.
예.
닭이랑 소랑 같은 곳에 키우면 닭 죽나? 상관없죠.
별로 안 좋을걸요?
안 좋나? 일 층에는 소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
예, 예, 그런 식으로 하세요. 그런 식으로. 그리고 보니까 제가 아까 삼성님 소가 밖으로 나와서 삼성님 소를 잡았거든요.
네.
선생님도 조심하세요. 소 나가면 위험하니까.
이 설마 나가겠어, 이거. 일단은 소를 사야겠어. 소 어디 팔죠?
소 상점이에요.
아, 근데 지금 팔천 원밖에 없다.
뭐 돈은 모으면 되니까.
어차피 두 시까지니까 그냥 그거 사야겠구만. 팔아야겠다, 이거. 주크박스 끈끈이 비스톤 공급기.
야, 이거 농사가 은근히 돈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해보니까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고, 생각보단.
생각보다는 근데 다 별로 그렇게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죠?
전부. 저 다 팔러 갑니다, 지금.
아, 다 파시게요?
고기, 고기들이랑 기술자 템들.
어떤 거, 어떤 거? 아, 고기? 아, 드디어 다 파시는구나.
얼마 벌릴까? 지금 팔천 원 있거든요?
어, 어, 궁금하다. 진짜 얼마 벌릴지.
저 근데 저 고기가 많긴 해요.
어?
고기가 지금 세, 세 세트 가까이.
그 뭐지? 선생님 혹시 나무 있으세요? 창, 선생님 창고에? 저 막대기 좀 빌릴 수 있을까요?
어, 나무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선생님 다이아몬드 있으시네. 완전 부럽다.
당연하죠.
흑요석도 열 개나 있으시네.
당연하죠. 제가 지옥 가려고 했는데. 지옥 갈 필요가 없어요, 이거.
맞아요. <laughs> 솔직히 갈 필요가 없어요. 자, 인챈트 할게요.
목동 어딨어? 예.
과연 나의 운명은? 헐, 효율 쓰리. 완전 망했다.
하나씩 등록시켜서 해야지. 아유, 여기 콩콩님이랑 전화 좀 하고 와야겠네. 콩콩님도 이거 다 밴시킨 거 아니야? 나 팔기 전에? 헐, 잠깐.
아니지 않을까?
아, 근데 나는 아직 판매권도 등록 안 시켜서 밴 못하지 않았나?
어, 어, 못해, 못해. 어, 이제 버섯 농사를 전 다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시 버섯으로 한번 돈을 벌어보자. 일단 선생님, 저 일단 일 좀 하고 올게요.
예.
이따, 이따가 봬요.
냉.
이따 저희 부자 돼서 만납시다잉.
예.
안녕. 저기요, <laughs> 전화 안 끊으세요?
아, 끊어, 끊어요. 저 너 바빠.
아, 저 지금 저도 일하고 있어가지고.
아, 끊을게요.
아, 예. 아이고, 서로 바빠가지고 전화를 못 끊고 있었네. 다이아 도끼를 만들어야 되나? 야, 철로 만들어야 돼. 아, 나무 캐러 가야 되는데, 그럼. 선생님 창고에 있는 나무 좀 좀만 더 세빌까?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면 괜찮아. 자, 삼십 분, 이십오 분 동안 이제 나는 다시 뼈 농사를 하면서 돈을 벌어볼까? 쫘르륵, 쫘르륵. 아이고. 뼈 농사 시작합니다. 아, 도끼 많았네? 자, 버섯 농사 한번 시작해볼까? 버섯 농사. 버섯 농사. 버섯 농사의 달인 미소님을 모시겠습니다.
헛. 됐다. 한 번에 자랐죠. 역시 버섯 농사의 달인이십니다. 헛, 헛, 헛. 야, 근데 나는 다른 사람, 나, 나는 근데 나도 어차피 이걸 하려면은 나도 돈을 쉽게 버는 게 아니야, 은근히. 어휴, 또 오류인 줄 알고 큰일 날, 나갈, 나갔다 올 뻔. 이게 그리고 버섯 농사를 잘해야 되는 게, 이게 은근히 이게 어쩔 때마다 안 보일 때가 있더라고요, 버섯이 자란 게. 그럴 때는 나갔다 와줘야 돼요, 한 번씩. 버섯 농사의 달인 미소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빨간 버섯이 오히려 크기들이 더 작거든요. 그래서 빨간 버섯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돼요. 다시 먹고. 아, 내 농사. 아, 이거, 이거 해야겠다. 계속 떨어지니까 흙으로 좀 메꿔야지. 주위를 좀 메꿔야겠어요. 어차피 아래, 안에는 물 심어놔서, 아니, 햇불 심어놔서 괜찮으니까. 아, 차라리 유리를 해가지고 유리를 그거 해야겠다. 아이고, 망했다. 또 떨어졌네. 내려온 김에 수박을. 잠깐만. 맞다. 이거 섬세한 손길로 캐면은 그냥 수박이잖아. 헉! 헐. 대박. 야, 섬세한 손길 좋은데? 좋네, 좋네. 이게 은근히 쓸 데가 있었네. 쓸 데가 있었네. 쓸 데가 있었어. 흑. 여기까지만. 좋아. 자, 버섯 농사 한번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자라. 됐다. 좋아. 버섯의 힘을 보여줘. 버섯의 힘을 보여줘. 쪼르르르르르륵 쪼르르르르륵. 버섯의 힘을 보여줘. 다시 물 넣고 빨간 버섯. 셋, 넷. 좋아, 좋아. 버섯 좋아. 버섯 농사 좋아.
이거 사, 오, 육, 팔 이렇게 해야겠다. 다시 빨간 버섯 됐고, 자, 나무로 다시 한번 캐주고요. 아, 좋아 좋아. 짱 많아 짱 많아. 좋아 좋아 좋아. 다시 한번 버섯 작업. 아, 이게 버섯이 돈이어서 좋다. 헛? 이게 갈색 버섯은 은근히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생각보다. 빨간 버섯이 좀 문제긴 하지, 근데. 니가 문제예요, 빨간 버섯아, 니가. 다시. 어, 개수가 똑같아졌어. 빼고 한 번, 두 번, 됐다. 두 번 만에 자랐어. 어, 저, 어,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안 남았네. 어, 좋아. 나머지는 다 빨간 버섯에 투자하면 되는 건가? 갈색 버섯은 은근히 밖에 많은데 진짜 빨간 버섯이 진짜 없어. 없긴. 진짜 없긴 너무 없어. 나머지는 빨간 버섯에 투자를 해야겠어. 그래도 뭐 효율이 떠서 다행이다. 내 도, 그 뭐야 내 고, 다, 어, 뭐야 내 곡괭이에. 빨간 버섯. 어, 한 번에 자랐어. 게이득. 어, 부르, 직접 부르신 노래였구만. 직접 부르신 노래였어? 난 몰랐어. 생방송 직접. 뼈가 더 없지? 황금 당근으로 좀 만들어서 팔아야겠다 이제. 금 열여섯 개. 팔 것 좀 빼놓자. 이게 감자. 썩은 감자밖에, 아, 구운 감자는 칠십 원밖에 안 해. 너무 싸. 소고기는 이만큼 있고, 버섯 그릇. 나무 캐러 갔다 와야겠다. 효율을 좀 붙일까? 효율을 좀 붙여야겠다. 나무 농사 좀 하다 와야겠다. 나무 좀 많이 캐오자.
뾰로롱. 아, 왜 내구성이야, 하필이면. 하필이면 내구성이야. 효율이 떠줘야죠. 뾰로롱. 아, 됐다. 나무 캐러 가자. 고기 먹고. 어, 내 빨간 버섯. 어, 내 빨간 버섯. 여기서 칼 들고 딱 마을 야생으로 이동. 한 오십 분까지 나무 캐다 와야지. 아니야, 한, 한 몇 분만 캐면 되지 않을까, 나무? 어, 전화 왔네. 여보세요?
미소님, 이거 이제 뜯어도 되죠?
네네, 뜯으셔도 돼요.
이거, 이거 좀 뜯을게요.
네네네. 그거 근데 맨날 나무를 우리가 캐러 가야 되거든요.
어, 그거 어쩔 수 없죠. 이거 저 너무 자리가 없어서. 이거 미소님이 들고 가세요.
네네.
책 먹은 거.
아, 제가 저 지금 거기 있는데. 그 창고에 넣어주시면 제가 이따 빼갈게요. 시간 남을 때.
아, 그래요? 그래요.
지금 나무가 너무 부족해서 나무 캐러 왔거든요.
어, 그럼 좀 아깝지 않나? 지금 다 사십삼 분인데.
아니요, 이십 분 안 캘 거라서 어차피 돈은 금방 벌 수 있으니까.
아. 그게 이십 분 있으려고 가는 게 아니라 진짜 필요해서 가게 되지 않나요?
맞아요. 이십 분 동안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짧게 있어도 돼요. 그냥 필요한 자원만 다 구하고 바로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 창고에 다이아 위에 있는 사십오 개 책이 미소님 거거든요?
네네네네.
이거 들고 가시면 돼요.
네네. 지금 뭐, 뭐 하고 계세요, 근데 선생님?
아, 저 이제 농사 여기 땅 이제 작업하려고요, 더.
네네. 아, 새로 산 곳?
아, 새로 산 곳은 이미 소로 했고 교배도 시켰어요.
아, 작업 끝났어요? 네네. 아, 소 몇 마리 사셨어요?
저 이십이 마리 샀었어요. 근데
얼마, 얼마 늘었어요? 그럼 얼마 드는 거지?
이 마리? 한, 한 마리 다 얼마였지? 가격을 안 보고.